안녕하십니까? 부동산 분쟁 전문 변호사입니다. 여러분, 신탁회사가 짓는 아파트나 오피스텔 분양받으셨습니까? 그런데 계약서에 적힌 이 문구 딱 한 줄 때문에 나중에 입주가 아무리 늦어져도 위약금 한 푼 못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대법원까지 갔던 바로 그 사건을 통해 여러분의 피 같은 돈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A씨는 몇 년 전 신탁사 B가 시행하는 오피스텔을 분양받았습니다. 입주 예정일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. 그런데 건설이 계속 늦어지더니 약속한 날짜를 훌쩍 넘겨버렸죠. 계약서에는 입주 예정일로부터 삼 개월 넘게 지연되면 계약을 해지하고 분양 대금의 십 퍼센트를 위약금으로 받는다고 분명히 쓰여 있었습니다. 그래서 A씨는 법에 따라 계약을 해지하고 위약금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상식적이죠? 그런데 신탁사 B의 답변은 황당했습니다. 계약서 특약을 보세요. 우린 신탁재산 안에서만 책임집니다. 지금 줄 돈이 없네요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결국 이 사건은 법원으로 갔습니다. 일 심 법원은 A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. 그런 특약은 법의 취지를 피하려는 꼼수다. 무효. 라고 판결했죠. A씨는 당연히 이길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이심과 대법원의 판단은 완전히 달랐습니다. 계약서에 서명했으면 책임져야 한다. 신탁사의 책임한정특약은 유효하다. 고 판결한 겁니다. 즉, 법원은 신탁사가 위약금을 줘야 할 책임은 인정했지만 그 책임을 신탁재산이라는 울타리 안에 가둬버린 겁니다. 여러분, 이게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? 신탁재산이라는 건 사업이 잘못되면 돈 빌려준 은행이나 공사한 건설사가 일 순위로 가져갑니다. 그들이 돈을 다 가져가고 남는 게 없으면 우리 같은 일반 수분양자들은 위약금은커녕 계약금도 제대로 못 돌려받는 최악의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법원은 계약 자유의 원칙을 들어줬지만 현실적으로 수분양자가 대기업인 신탁사를 상대로 계약서 문구 하나하나를 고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계약 전에 전문가의 검토가 필수적인 겁니다. 신탁사가 시행사라면 책임한정특약 문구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그 위험성을 정확히 인지해야 합니다. 만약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혼자 싸우지 마시고 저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